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제가 건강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분에 대한 케이스 스터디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파트별로 나눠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파트별로 여러분께 이 케이스 스터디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걷는데 숨이 찬다면 이라는 이 타이틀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좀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참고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하면은 온라인상에 제공하는 정보는 경우에 따라 제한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법적인 책임이 없는 점 참고 바라고요. 정확한 의학적 검진과 판단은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셔서 전문의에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제가 관리해드리고 있는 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은 나이는 83세이시고 여성분이십니다. 체중은 약 60kg, 키는 약 155, body mass index는 25 정도 되고요. 제가 혈압을 이제 처음 재드렸을 때 203에 88 정도 나오셨고 혈당은 176 정도입니다. 맥박은 약 60이셨고 불규칙한 그런 맥박을 좀 보이셨습니다. 증상은 이제 조그만 걸으면 숨이 차서 걷다가 이제 쉬고 걷는 거를 반복하셨던 게 이제 주요 증상이셨고요. 그리고 허리를 곧게 펴고 걷는 게 이제 어려움을 이렇게 느끼셨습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은 혈압약이셨고 영양제 같은 경우는 비타민 C와 비타민 D를 복용하신 걸 확인했습니다. 우선 혈압 진단 기준에 대해서 대한고혈압 학회에서 이제 나온 좀 이 사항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상 혈압은 다들 아시다시피 수축기 혈압은 120 미만, 그리고 이완기 혈압이 80 미만입니다. 주의 혈압은 120에서 129, 그리고 이완기 혈압은 80 미만이고요. 그리고 고혈압은 이제 크게 1기와 2기로 나뉠 수가 있는데 1기 같은 경우는 140에서 159, 이완기 혈압은 90에서 99 사이입니다. 이제 2기는 수축기 혈압이 160 이상, 그리고 이완기 혈압이 100 이상이 되겠습니다. 당뇨병 진단 기준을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게 공복 혈당 수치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정상 혈당 수치를 재시면 공복 혈당 수치로 100 미만이 되셔야 하고, 내당능 장애 같은 경우는 110에서 125, 당뇨 판정 수치는 이제 126 이상이십니다. 그리고 식사 후 이제 1시간 혈당 수치와 식사 후 2시간 혈당 수치는 이제 각각 좀 차이가 있긴 한데, 당뇨 판정 수치는 식사 후 1시간 또는 식사 후 2시간 이상이 된다 하시더라도 200 이상이시면 이제 당뇨로 이제 판정이 이제 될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관리해드리는 분은 이제 숨이 이제 찬다고 하셨는데 숨이 차는 원인이 되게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 질환을 앓고 계신다거나 폐질환 또는 빈혈, 갑상선 질환 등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도 이제 이 숨이 차는 원인으로 이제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국 뉴욕 심장학회에서 이제 심부전의 심각성 그리고 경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이게 여러 단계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총 4단계로 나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는 숨이 찬 증상이 없고, 2단계에서는 빠르게 걷거나 언덕이나 계단을 오를 때 등 조금 힘든 활동을 할 때 약간의 호흡곤란이나 흉통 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3단계는 평지 걷기 등의 일상생활 중에 숨이 차는 경우를 이야기를 하고요. 4단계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는 경우를 말합니다. 제가 이제 관리해드린 분은 적어도 이제 3단계 평지 걷기 등 일상생활 중 숨이 차는 경우에 해당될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숨이 차는 원인으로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환이 심장질환입니다. 심장질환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종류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면은, 이제 크게 심장판막 질환이 있어요. 심장판막 질환은 저희가 이제 심장에서 피를 한쪽 방향으로 보내주는 판막이 4개 존재합니다. 그 이유가 저희가 이제 우심방, 그리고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이렇게 심방이 2개가 있고 심실이 2개가 있는데요. 각 심방과 심실을 이렇게 나눠주고, 이때 이제 판막이 4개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러한 판막의 기능에 의해서 만약 이상이 생길 때 심장 판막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심장 판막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을 각각의 이제 나눠주는 이 판막들이 있고요. 그래서 심장 판막 질환 발생 이제 부위로 이제 보통 가장 많이 주로 생기는 곳이 대동맥 판막과 승모 판막에서 주로 생깁니다. 그리고 협심증이 있습니다. 협심증은 이제 가슴 통증, 그리고 압박감, 혹은 이제 불쾌감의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고요. 협심증의 주요 원인으로는 관상동맥이 좁아진 탓에 심장이 충분한 산소를 이제 공급받지 못할 경우에 협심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심근경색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죠. 심근경색이라 함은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인 관상동맥이 혈전에 의해서 갑자기 막혀서 심장 근육이 죽어 사망에 이르는 질환을 말합니다. 그리고 부정맥도 있습니다. 부정맥 같은 경우는 맥박이 불규칙한 것을 얘기하는데, 부정맥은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부정맥은 심장 박동이 분당 60회 이상의 상태를 얘기하는데 이걸 바로 서맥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빈맥 같은 경우는 심장 박동이 분당 100회 이상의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요. 심방세동 같은 경우는 맥이 매우 불규칙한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심장 기능이 저하돼서 심장, 특히 이 좌심실이 되게 약간 좌심실의 근육이 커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좌심실 확장증이라고 또 부르기도 하는데, 바로 이유는 이 심장 기능이 저하돼서 좌심실 확장이 이렇게 되고 수축 기능이 이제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측 화면을 이제 보시면은 엑스레이를 찍으셨을 때 심부전을 갖고 계신 이제 환자분을 보시면은 이 심장의 크기가 더욱더 이제 확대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심부전이라 하면 이제 심장 기능 이상으로 인해서 전신 장기 또는 조직의 대사에 필요한 혈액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심장 자체에 질병이 없어도 몸 안에 다른 병 때문에 심부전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심부전의 원인은 이제 다 여러 가지 이제 질환으로 인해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허혈성 심질환, 고혈압, 심근질환, 심장판막증으로 인해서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심장질환에 상관없이 당뇨, 흡연자, 고혈압, 알코올 중독, 나이 비만 등으로 인해서 생길 수가 있고 30대, 40대 남성도 과중한 업무 스트레스, 높은 흡연으로 인해서 이런 심부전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습니다. 심부전에 의심이 된 좀 증상들을 좀 체크를 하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건강한 친구들 같이 걸으면 숨이 차서 따라갈 수가 없고 일상 활동보다 더 심하게 움직이면 숨이 찬다 하죠. 그리고 예전보다 갑자기 더 피곤하고 허약해진 것을 느낄 수가 있고 호흡곤란 증상이 아주 심해지면 숨이 차서 누워있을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몸 안에 수분이 정체되어서 발과 발목이 붓게 되고요. 이걸 하지부종이라고 하죠. 그리고 때로는 심장이 더 빨리 뛰거나 불규칙하게 되고 어지럼증 또는 실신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잠자다가 숨쉬기가 어려워서 깨거나 반듯하게 누워있으면 숨쉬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를 발작성 야간 호흡 곤란이라고 합니다. 이제 제가 관리해드리는 이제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이 증상이 약간 의심이 좀 되게 되고 있어요. 심부전 전형적인 증상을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호흡곤란, 발목 부종, 피로감 등이 있고요. 바로 이제 혈액산소가 몸 구석구석 세포들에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손발이 저리고 늘 피곤하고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는 이제 그런 증상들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증상 초기에는 운동이나 신체 활동을 할 때만 피곤하지만 심장 기능이 더 떨어지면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고 이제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영양학적 접근법은 무엇이냐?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